네, 자, 첫 번째 종목인 삼성전기, 그리고 에이에스 종목인 현대차까지 들어봤고요. 두 번째 종목도 안 들어볼 수가 없죠.
예, 포스코 캠텍입니다.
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? 네, 이 종목 뭐 비중과 매수가, 매수일 어떻게 되나요?
어, 올해 구월 사일날 매수하셨고요.
네.
육만 천 원대 매수를 하셨고 비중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십니다.
네, 두 번째 상담 종목 포스코켐텍입니다. 포스코켐텍은 현재 주가가 칠만 이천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다행히도 수익권이십니다.
예, 그렇죠.
어, 실적도 좀 지속적으로 좋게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향후 전망 어떻게 보세요?
예. 매도를 해야 될 이유가 눈꽃만큼 없다.
더더군다나 수익권이고요.
예, 그쵸.
네.
실적도 잘 나오고 차트 우상향이요.
음, 맞아요.
회사가 부실한 것도 아니고 포스코 name 달려있고 다 좋은데 장이 시월에 부러졌는데 얘는 안 부러졌어요.
네.
그만큼 견조하다는 얘기고, 전기차 관련해서 들어가는 이차 전지라든지 어, 그런 이제 공업용이나 우리가 가정용으로 쓰는 게 아니잖아요.
오, 그렇네요. 네. 음. 네네.
그런 측면을 얘기하는 거 주로 이제 전기차 관련된 이차 전지를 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, 섹터 자체가 이차 전지나 미래 성장성이 있는 섹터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을 주더라도 <clears throat> 대장주 위주로는 흐름이 있지 않을까.
네. 그쵸. 네.
일단 시월장에서도 견조했고 구름도 지금 밟고 있고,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구름에서 지지가 안 되고 이런 상황도 아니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신고가를 뭐 계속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추세가 나오면은 쉽사리 던지는 게 아니거든요.
음. 네. 네. 음. 어. 음.
추세를 그냥 끝까지 다 빨아먹어야 된다.
네.
아, 그런 다음에 나중에 손실을 날 때 짧게 짧게 치고 수익 날 때 길게 끌고 가야지 주식 바닥에서 살아남는 거지.
네.
어, 그렇지 않으면은 살아남기 힘들다.
음.
캠텍은 조금 강하게 보유를 하시는 방향으로 가져가셔서 현재 보유를 하시되, 일단 이전 저점 육만 이천 원대 정도까지 지지가 안 돼.
네. 네. 네네. 네.
솔직히 저는 지진이 될 것 같아서 어, 경협주 얘기할 때도 한번 드렸던 말씀인데 육만 이천 원대에서 깨고 만약에 좀 반등을 준다 싶으면은 막 조금 더 담아도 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드리고요.
음. 네네. 네. 음. 네네.
지금 오스코텍, 유한양, 오스코텍 지금 거의
뭐 오늘 아침까지도 뭐 실검에 계속 있더라고요.
예, 오스코텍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가고 있고, 유한양행이 지금 윗꼬리가 길게 나서 거래량이 엄청 터졌는데, 지금 시점에서 제가 얘를 갖고 가라 갖고 가지 말라고 하기는 어려워.
네네. 네.
왜냐면은 원래는 분봉상
네.
이미 한 이 정도 대에서는 쳤었어야 되는데, 왜냐면 오스코텍이 무너지기 전에 쳤었어야 돼요.
음.
삼만 원대도 지지가 안 되는 한 아홉 시 반 정도 가격, 최소 이 정도 가격 이십육만 원대에서는 비중 이십육만 원, 이십칠만 원대에서는 비중 축소를 하셨어야 되는데, 그랬다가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니까, 현재 시점에서는 사실은 뭐라고 말씀드리기 힘든 자리인데, 일단 만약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 종가가 형성이 되면은 일단 오버나이트를 하세요.
네네. 음. 네. 음. 네.
긴 꼬리를 내일 메워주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시니까 주식을 자주 볼 수 있는 분이 아니라면은 일단은 오늘까지는 오버나이트을 해보는 방향도 괜찮지 않을까.
네. 음.
양행이 이 친구가 시가를 깨버린다.
네.
이만 사천삼백 원을 이십사만 삼천 원을 깨버린다 그럴 때는 비중 축소를 좀 하시는 경, 방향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
오. 네.
그래도 한 오 퍼센트 수익이니까 현재 가격 정도면 일단은 스테이를 하시고 현재 시점에서도 보유, 의견 변하지 않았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음. 네. 음. 네.